선생님, 민들레가 왜 민들레인지 아십니까? 문 주변에 흐드러지게 많이 피는 꽃이라 해서 문둘레, 그래서 민들레가 되었답니다. 제가 어릴 때 저희 아버지가 알려주신 겁니다. 한 사람의 10걸음보다 10사람의 한 걸음이 더 큰 걸음이라고. 마을 사람들에게 글을 가르치셨거든요. 그러면 민들레 홀씨처럼 그 걸음걸음이 퍼져나가 세상을 바꾸고 결국엔 독립을 이룰 수 있다고요. 그랬던 아버지가 언제부턴가 친일을 하더군요. 그게 너무 싫어서 저는 도망치듯 유학을 떠난 겁니다. 그땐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더군요. 근데 유학 떠난 지 5년 만에 집에 돌아온 길에 경성역에서 순이 또래의 한 아이와 부딪혔는데 그 아이가 저한테 죄송합니다가 아니라 스미마생이라 하더군요. 그때 결심했습니다. 사전을 만들겠다고요. 사람이 모인 곳에 말이 모이고 말이 모인 곳에 그 뜻이 모이고 그 뜻이 모인 곳에 비로소 독립의 길이 있지 않겠느냐고 제 동지들을 설득했습니다. 선생님, 제가 어리석었습니다. 사람 귀한 줄 모르고 용서해 주십시오. 선생님.